자, 이번에도 나왔네요. 이번엔 x-2로 되어 있네. 그죠? 그럼 우리 좌변을 이제 조립제법 하는 거야. 계수만 쓴다. 1, 마이너스 3, 1차가 없죠? 상수 1 이렇게 해서, 자, 이거 0 되는 값이 2죠? 1 내려와. 1은 2 더하면 마이너스 1, 곱하면 마이너스 2 더하면 마이너스 2, 곱하면 마이너스 4 더하면 마이너스 3. 얘가 누구다? 제일 끝에 있는 저 D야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요렇게 되는 이유는 요 앞에 유제 11-1에서 그 원리를 다 설명했어요. 자, 또 한번 할까요? 또 2를 또 해. 그러면 1이 내려오고 1은 2 더하면 1, 1은 2 더하면 0. 오, 요거는 C예요. 그 다음에 또 해. 처음 거 내려오고 1은 2 더하면 3. 너는 누구다? B야. 그리고 너는 A야. 그럼 뭐 다 더하라 그러면 더해주면 되지 뭐.